하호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튕긴 거 아니지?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이번에? 이로치 여러 알까기 노가다죠. 오, 하호님 이로치 여러 나도 하나. <laughs> 알까다 나오면 나도 하나. 음, 팬텀이네? 팬텀이구나.
뭐야?
자, 지금 어 지유디 그리고 샤크니아 그리고 야차.
어머, 뭐야, 어머, 이름 뭐 있어?
어, 야이씨, 메가신하네 이거?
반만이야.
어, 야, 백화 팬텀. 어, 전자파 날리네? 라티오스가 라티오스가 전자파 날리는군요. 자, 메가 팬텀 잘 가고요. 어떻게 메가 팬텀? 아, <laughs> 공중날개다 저거. 공중날개야.
그렇구나.
왜요? 나, 나, 나 전자파 맞으면 바보 돼. 안 돼. 전자파나 화상당하면 나 바보 됩니다.
나 얼음 지금
<clears throat> 자, 샤크니아님이랑 그 다음에 지유디님 그리고 야차님 준비하시고요. 그리고 메론빵님 어디 가셨나? 안 보이네.
아, 너무
야차, 샤크니아, 지유디 있나? 샤크니아 있고 지유디 있고 야차님 안 보이네? 야차님 있나요? 손 한번 들어봐요. 없구나. 빰빰빰빰. 용성군. 야, 레쿠자가 용성군 쓰면은 아프지.
이거
자, 지유님이랑 샤크니아님 준비하시고요. 야차님 안 보이니까 넘어갈게요. 자, 지유님이랑 그 다음에 샤크니아 그리고 제이님 준비하겠습니다. 제이님.
그거
일오칠 레쿠자? 이거 내 거 아닌데 이거? 유럽으로 다 보내기. 아, 아, 왜, 왜, 왜. <clears throat> 아프다. 야, 야, 파괴강선 따위. 지우디님은 그 다음 판. 이거 끝나면 바로 시작해요. 지우님이랑 그 다음에 샤크니아님 준비하시고요. 그리고 제이님 준비하시고요.
안 하시는 거죠?
등록? 무슨 등록? 두두두. 일단은 얘를
머리가 괜찮아.
한 대 맞고 죽을까 과연?
한 번에
<laughs> 자, 지유디, 그리고 그리고 제이, 그리고 샤크니아. 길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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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동. 레쿠자 용성구만 날리네 계속? <laughs> 레트라 자력으로 따라가 때리기 배우는데 문제는 보고 빼는 녀석이 없어요. 아, 레트라 보고 누가 도망을 가. 레트라 따위. 지금 혼자 남았어요. 때리기 좋으니까. 때리는 거 아닐까? 레트라가 오라스에 나와. 오라스에 그 어느 도로지? 가면은 레트라 나와요. 레트라. 어, 레트라 잡으러 갈까 그러면 우리? 추억 돋게 레트라 한번 잡으러 가봐. 아, 디안시야. 야, 이거 망했다 이거. 야, 이거 망했네 이거. 아, 이거 씨, 샤, 디안시한테 이거 문포서 맞으면 바로 뒤지, 뒤지는데 이거. 일단 아이언 헤드로 한 때려보고 일단. 킷 내가 먼저다. 아이야. 자, 수고하셨습니다. 아, 다들 수고하셨고요. 자, 모든 배틀 영상들은 어, 유튜브, 유튜브에 올라가니까 확인하시면 되고요. 디안시님 수고하셨고요.